3분 정도 이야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거는
네, 저도 청년정책 네트워크 활동을 계속 관심 있게 지켜보고 이제 참여도 했는데, 사실 역사를 살펴보면 2011년에 반값등록금 투쟁이 있었고, 그리고 당사자, 대학생 청년들의 당사자 운동 속에서 2013년 청년정책 네트워크, 그리고 이제 청년청, 청년서울의회, 그래서 청년자치정부로 구성된 역사를 쭉 보면 아, 진짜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청년서 거버넌스 자체가 그냥 기관에 속한 자문기관이 아니라 이런 역사를 기반으로 봤을 때 청년들의 요구를 실현하기 위한 역할, 그리고 보다 실질적으로 만들어가는 역할을 해야 되고 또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청년 정책 네트워크 중심으로 주변에 더 많은 청년 단체들하고 결속하고 개인이라고 할지라도 그런 당사자들의 참여를 보장을 해서 좀 실질적으로 이렇게 노력이 함께 이뤄질 수 있는 병행 구조. 이 개인 청년 당사자의 문도 열어주셨기 때문에 저도 이제 활동을 한번 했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런 것들 앞으로 계속 가져나가야 되는데, 저는 이 거버넌스 운영 관점에서 자율 예산제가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데 두 가지. 일단은 첫째는 예산을 어떻게 집행해 이런 게 아니고 기성이 수용 여부를 결정하는, 우리가 청년정책 의제를 할게 말게가 아니라 당사자가 생각하고 요구하는 의제에서 범위가 설정될 수 있다라는 게 첫 번째 의미. 그리고 두 번째는 예산 편성 과정에서 청년 거버넌스가 선택할 수 있다는 거는 개인이나 관료가 아니라 집합적 권한을 행사할 수 있다라는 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청년자율예산제는 권한과 예산에서 더 확대를 돼야 된다. 작년에 삭감이 됐잖아요. 네, 저도 같이 매우 분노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는 청년 세대라고 하기엔 앞서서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다층적이잖아요. 요즘도 제가 그때 봤을 때 주거분과 노동분과 많이 나눠서 활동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좀 중층적 의미에서 풀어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그리고 고민을 해달라고 이제 하셔서 제가 네 가지 방안을 생각해왔는데요. <laughs> 일단은 자율예산제 같은 경우는 규모 확대가 돼야 된다. 네, 그래서 좀 이거를 매년 확대해 나가는 목표를 해서 구호화 시켜야 되지 않을까라는 방향성입니다. 네, 아이디어를. <laughs> 그러고 이제 자율 예산 외에 시에서 집행하는 청년 예산이 있잖아요. 거기에 심의 기회를 확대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자율 예산으로 편성된 예산 말고 청년 예산이 어떻게 집행되고 있는지, 불필요한 영역은 없는지, 미집행 영역은 없는지를 청년 거버넌스에서 계속 관여해야 된다. 두 번째가 그거고, 세 번째는 국가재정 운용계획 같은 경우는 중장기 계획이 있거든요. 그래서 서울시 관련해서도 서울시 예산 중에 청년 관련 예산을 몇 프로씩 중장기적으로 확대해 나간다라는 중장기 계획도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아까 기후위기 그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성인지 예산처럼 기후위기 예산 그런 기준을 만드는 것처럼 청년들한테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고 좀 그런 제도도 마련하자. 그래서 좀 네 가지 방향을 고민을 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잘 적어뒀다가 <laughs> 네. 고민.